매일 바쁜 일상에 미세먼지, 자외선까지 괴롭히니까 피부는 지칠 수밖에 없죠. 그때가 바로 동인비 밀도 케어가 필요한 순간이에요. 귀하고 진한 홍삼의 생명력으로 피부 속 피부까지 채워주는 거예요. 피부 속 밀도부터 촘촘하게 채우면 피부는 스스로 생기 있게 변할 수 있거든요.
정관장 홍삼의 힘을 집약한 자생 clear skin formula가 피부 장벽을 단단히 세우고 피부 심층 치밀도까지 촘촘히 채워 생기 가득한 피부를 완성해줍니다.
어떠한 색을 더하거나 꾸미지 않아도 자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자생원액 에센스를 씁니다. 밀도가 생기다. 동인비 자생원액에센스.